구독과 좋아요. 와, 진짜 이거 못 해먹겠다 진짜. 안녕하세요. 저는 30대 아재 수빈이고요. 드디어 용기를 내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거두절미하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와 향후 컨텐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시작하려고 하는데요. 일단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제 개인적인 도전의식 때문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다른 건 모르겠는데 제 성격 중에서 제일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그냥 생각만 한다는 거예요. 이게 생각만 하다 보니까 계속 일이 delay 되고 제 선에서 시작도 못하고 끝나게 돼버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고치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에 뭐 제 개인적인 약속이라면은 또 흐지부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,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과 함께 제가 약속을 한다면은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무작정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향후 컨텐츠와 채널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, 일단 제가 진행할 건 먹방, 노래, 리뷰, 실시간 고민 상담, 남들 하는 거 다 할 거예요, 여러분들. 알아서 올릴 테니까 입맛을 맞춰서 보세요.
아, 안 돼!
아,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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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개인적인 목표가 있는데 그냥 동네 편한 오빠, 동생, 형처럼 그냥 편하게 제 채널 놀러 오셔서 일상에서 겪는 고민이나 스트레스 같은 거 같이 풀었으면 좋겠고, 더 나아가서는 이 돈도 많이, 앞으로 다양한 컨텐츠를 통해 여러분과 함께 늙어가고 건전한 취미생활이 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할 테니까요. 이쁘게 봐주세요. 안녕.